홀란님? 잭슨이야? 퓨! 홀란트 왼발 뒤짐. 홀란트 오른발도 같이 뒤짐. 호! 라드리고! 이게 맨시티야. 돌시티. 이 돌시티를 막을 수 있는 건 오직 다음 주에 있는 시험기간 뿐이에요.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진짜 막혔어요 저 돌시티. 이 썰을 좀 풀어드리자면은, 제가 아니 이거 떡밥이 존나 재미난 게 굴러오는 거야. 막 발롱도르 시즌 해가지고 우리 어제 토론했잖아. 그러다가 뭐 이것저것 하다가 아 그래 뭐 이따가 네로나 보자 하고 했는데 믿음의 숙명 갈겼거든요. 당연히 연장할 줄 알고 네로만 보고 눈 떠보니까 두 시 사십 분이 돼. 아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 아 역시나 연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세 시에 모바일이랑 피씨랑 같이 양각으로 로그인을 했어요. 근데 모바일이 존나 빨리 들어가지더라고. 그래서 와 이거는 내가 무조건 일빠다. 이거보다 빠를 수가 없다. 막 갈겼거든. 로스터 패치도 이거 금카 네 장 박혀있고 칠 카도 이미 박혀있던데요. 그래서 호다닥 하고 엠씨 에데르송 구 카 일 바 먹었는데 아니 이게 왜 진짜 사짐? 맛깔 끼노. 나중에 미패 패치 되면 미패 딸이나 치려고 라이브 시즌 존나 걸어놨음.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발롱도르 시즌 오케이, 뭐 니네가 이번에 아이콘 매치에 돈을 얼마 투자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아이콘 매치의 지출이 많이 큰 것 같아. 분기별로 바뀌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두 번 바뀌는 것도 아니고 달마다 대장 시즌이 바뀐다. 오케이, 제가 생각했던 발롱도르 시즌에 비하면은 터무니없이 개짜치는 시즌으로 나온 건 맞지만 오케이 출시했어. 근데 이 시즌이 왜 이렇게 짜치냐? 나 그냥 억지로 현역 애들까지 돈 쓸어먹으려고 낸 시즌 아님 이거는? 진짜로? 이름이 베스트 레전드야. 여러분들 제가 모종의 이유로 유벤투스를 팀 가라고 맨시티로 이적을 했잖아요. 나 다행인 게 유벤투스 냅뒀으면 뗐겠던데요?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레전드 시즌 뭐예요? 발롱도르 바지 형님 이거 뭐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무슨 유벤투스야. 밀라노 에프씨 형님들은 지금 샷건 이백오십 방 쳤다니까요 여러분들. 대충 검색해도 발롱도르 시즌이 나 나오는데. 아니 제비의 미패 고트인데? 이거 내가 이 미패 정확히 제가 옛날에 벤피카 이거 썸네일 만들 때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누끼 따서 만든 미패인데 제가 더 잘 만들었는데요? 아니 근데 맨시티 매물들을 좀 봤거든요? 근데 다 제게 좋은데 하나 걸리는 게 있어요. 더브라이너를 딱 검색해요. 아니 급여 일 낮고 오버롤도 일 낮거든요? 세부 스탯으로 장난을 쳤던데요? 아니 별 차이가 없던데요? 이러면 급여 일 줄이는 이거 쓰지 않을까요? 어쨌든 올미패가 됐네요. 게임을 몇 판 일단 해보죠, 레전더리 리그로. 아 어쨌든 오늘 로스터 패치 급여 이백칠십 됐고 바르셀로나에서 돌아온 귄도안까지 미패를 적용을 시키면서 올미패 시티 스쿼드가 완성이 됐으니까 레전더리 리그로 출정식 한번 안 가볼 수가 없겠죠. 돌시티와 함께 이번 시즌 로스터 패치 출정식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데르송 하나 올려줬어요. 가봅시다. 어, 유니폼 바뀐 게 훨씬 보기 좋다 여러분들. 맨시티.
로드리. <laughs> 그냥 로드리가 개사기라니까 여러분들. 말 안 돼요 이거. 아, 어제 로드리 팔았으면 될 뻔했다. 서버 닫히기 전에 진짜로. 아, 근데 렉이 좀 있네 오늘. 아, 근데 이거 어웨이 유니폼 바꿔야겠다. 은근히 구분이 안 되네. 초코바나나 같네. 아, 나 알았다. 아, 나 이번 시즌 알았다. 얘네들 이티하드 스타디움이잖아요. 두바이 초콜릿 에디션이네. 카다이프랑 피스타치오 크림. 아니, 골키퍼 오르테가에서 바뀐 거 좀 느끼고 싶은데 상대방 슈팅을 안 차. 지금 느끼겠네요? 네. 체감 안 좋은 날은 홀란이 좋다니까 오히려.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운전면허 이종 레전드 돌철에 수동침투 어떻게 막을 건데 홀란으로. 아, 근데 체감 어쩜 좋냐 여러분들. 이건 진짜 어쩜 좋냐? 어쩜 좋아? 키퍼도 체감 구린가봐. 근가? 이거 좀 안 좋은 게 있네. 미패 패치. 상대방 전력 분석이 제대로 안 되네요. 미패 보고 빨리 파악해야 되는데. 아니, 에렌 굴리트인 줄 전혀 몰랐음. 와, 움직임 뭐임? 와, 움직임 뭐임 홀란. 홀란이 움직임이 참 좋아. 쓰면 쓸수록 딸깍 최적화 선수임.
So different. I find it hard to commit, but you don't even try. Still I'm
어, 홀란이야. 왼발이 걸리기만 해. 내가 이제 왼발 선수 또 술렌 쓰다 와가지고 적응이 잘 돼 있거든.
we run and go still every time.
맞네요? 뭐 의심의 여지 없죠 여러분들. 김덕배씨 신도림 축구의 회원. 이게 조축 가마차기야.
You don't need to kill a dragon for me.
어, 이건 아니지. 나 당황스럽네 램반장. 아! 맨시티 상대로 그렇게 넣으면 어떡해요 반장님. 와! Feel fucking for them. 여러분들 홀란 움직임 진짜 좋지 않아요? 방금도 삐용이도 안 키고 수동 침투도 안 했는데, 아니 움직임 진짜, 그러니까 홀란은 딱 포처 스타일로 써야 돼. 약간 이제 말년 호날두 느낌으로. 움직임이 너무 좋아서. 짝시체우! 아, 근데 패스가 스루가 너무 맛있다 이 팀. 그래서 첼시가 본머스 만날 때마다 역시 에이씨 밀란 잘한다라고 드립쳤잖아요. 와! 김덕배? 네, 상대방 키컨했어요. 어, 형이야. 맨시티 키퍼 특. 아! 맨시티 키퍼 특 어쩌고. 아, 씨. 키컨 안 하면 먹혀야겠지? 덕딩도 이제 제가 샤라웃 해드려야죠.
Voice, was it the fire burning in me?
김덕배. 아 근데 여러분들 좀 문득 드는 생각인데 팀가를 안하고 아직도 유벤투스 맞췄다가 이번에 새로 나온 바조, 네드베드 이런 거 보고 상실감에 빠진 돌처럼 지금 어떤 평행세계에 살고 있을까요? 심지어 수수료 쿠폰도 안 쓴 상태일 텐데 어떻긴 뭐 욕이나 X나 하고 있겠지.
Been trying to change what I've been trying to say. Words don't come straight from my
우! 이게 돌키타카, 펩 돌르디올라 뛰는 건 맨시티밖에 없을걸요 애초에? <laughs> 박찬호! 제가 엘에이 갔을 때 말이죠, 덕업 귀왕이란 말이 있죠. 근데 덕배가 있으니까 귄도안은 왕이 될 수 없긴 해요. 어 이거 패스 뭐예요 방금? 로드리? 이거야. 안 나와? 케빈 더브라이너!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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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아 너무 둔해요 애들이. 지금 개 썩었어요 제가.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키컨 안 했잖아. 키컨 하란 말이야. 내가 그렇게 좋아하던 로베르트 바조보다 슈팅이 더 좋다고. 오늘도 원래 게임 안 돌릴라 그랬는데 그래도 로패 됐는데 해야죠. 근데 하나 확실한 거, 여러분들 인게임 뭐 패치됐고 어쩌고요 있잖아요. 똑같은데요? 뭐 달라진 거 하나 없는데요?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전히 인게임은 썩었습니다. 까비. 아 키퍼 차징. 아니 이피엘 실축에서도 저렇게 불어달라고 키퍼 차징 하면은 맨날 세 명 네 명에서 덩치 세운 다음에 골키퍼 고로시 넣지 말고. 홀란님? 잭슨이야? 키컨 하지. 하, 레전드 가불기 건 거야. 박스 안 투입하는 패스 넣을까 중거리 찰까. 아니 제랄 모레노 저거 졸라 빠르네요. 아니 후벵 디아스 저거 기합으로 막은 거 뭐야 방금? 영차 하는 거. 수비를 하랬더니 저기서 웅변대회에 나가고 자빠졌네. 와 까비. 우후! 라드리고! 아 근데 패스 진짜. 호! 엘링 할란! 사이드 좋았죠? <laughs> 아, 이거 마광살상포를 덕래건볼. 아 덕래건볼이었어. 덕콜로셨어?
Every note I touch, I can feel it, I can feel
빡차노? 야, 그래도 확실히 애초에 스탯부터 더 좋지만 오르테가보다 훨씬 좋네요, 에데르송이. 아니, 오르테가 나쁘진 않았는데 너무 저급여기도 하고 팔이 너무 짧더라. 휴! 홀란트 왼발 뒤짐, 홀란트 오른발도 같이 뒤짐. 아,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그냥 휴방 때리거든요. 근데 로펜날에 휴방하면은 반발심이 거세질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이 켰습니다. 그냥 큰 결심으로. 덕베이! 키컨 하셨네요. 나는 선수의 발밑을 안 봐. 무조건 상대 키퍼만 봐. 아니 근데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니 이거 홀란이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체 누구냐? 인벤 평가 보니까 이거 홀란 금카 썼는데 꿀이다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We're just wasting here, waiting for another year. We both know the score. We've been here once before.
후! 일카이 귄도안! 후! 잭 그릴리시! 음, 맞아요. 뽀록이에요. 그릴리시 보고 올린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You don't have to wait. I can take the pain. I will surrender.
어떤데? 아, 까비! 좋았는데 드리블.
I will surrender on a new adventure. I will surrender. Let me go on a new adventure.
후! 라드리고! 이게 맨시티야. 돌시티. 이 돌시티를 막을 수 있는 건 오직 다음 주에 있는 시험기간 뿐이에요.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진짜 막혔어요 저 돌시티. 마사카 진짜 아예 일절 키컨을 안 할 줄이야. 빈신! 아, 레전더리 리그 역대급으로 빨리 찍어. 이득! 네, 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레전드 열세 시간 반 패치를 거듭해서 새롭게 태어난 은 아니고요. 어찌됐든 간에 급여 이백칠십, 로스터 패치, 뭐 신규 시즌 발롱도르 시즌 나왔고 베스트 레전드 뭐 어쩌고저쩌고 시즌 나왔어요. 저는 이제 팀가를 이미 해버려가지고 관심이 크게 없고요. 뭐 어찌됐든 간에 초반 오픈런 달려봤는데 레전더리 리그 이 등까지 찍어졌네요. 잠깐이지만 유흥 만끽하도록 하고요. 공지 보면은 패치 내역이 있더라고요. 인게임 관련해가지고 뭐 수정해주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주겠다. 똑같습니다. 인게임에 대한 기대는 여러분들 안 하시는 거 알아요. 왜냐? 난 이제 뭔가 느낌이 오거든요. 사실 이게 대장 시즌이 일 년에 한두 번 바뀌고 많이 바뀌어야 분기별로 한 번씩 삼 개월마다 바뀌었는데 달마다 대장 시즌이 바뀌는 지금 사태로 미루어 보아 저는 지갑을 좀 닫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인게임 똑같고 신규 시즌은 매달 나오면서 대장 시즌 바뀌고 이 게임에 어디까지 정을 둬야 될지 모르겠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네요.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뭐 패치되고 귄도안 올미패까지 적용시킨 펩 돌르디올라의 돌시티 스쿼드였으니 잠깐만요. 이것만 마무리 바꾸고 갈게요. 왜 감독이 제로 돼 있지? 아니 빡빡이라 동일인물인 줄. 네, 어쨌든 오늘 패치 되자마자 한번 달려봤는데 어떻게 인게임 재밌게 시청하셨을란가 모르겠습니다. 뭐 기회 되면은 또 인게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튜브 친구들 재밌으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바이.